아니, 올 것 같아.
한 마리 잡으라니까.
와, 그림 같아. 와, 너네 정말 이쁘다. 고토리? 아, 캠핑장에 도착했어요. 와, 집만 보면 진짜 무슨 일주일 살 것 같은데. 아, 새로 이사 오셨나봐요?
아, 네. 새집 마련했어요.
아, 좋다. 근데 쌤들 얼굴 나와도 돼요?
그럼요.
와, 이거 새들이 그냥 바로 눈앞에. 야, 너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새 천국이야, 앵무새 천국. 와, 진짜 물놀이 온 것 같다. <laughs> 바다로 갑니다. 오늘은 물총까지 준비돼 있고 캠핑장 앞으로 이렇게 바다를 가는 길이 있네요. 와, 자연이야. 와, 여긴 계곡이야? Welcome to Green Patch. 와.
아, 근데 한국이 아니라서 의미가.
아, 너희도 안 도망가는구나.
와, 이거 뭔가 평화로운데? 와, 개 시원한데? 근데 물색이 진짜 좀 이래서 그런데. 와, 바다가 이렇게 왔는데 물색이 조금 심상치가 않네. 구름도 조금 그렇고. 어, 이상하다 진짜. 왜 물 색깔이 여기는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놀아도 되는데 맞아? 물총 대접전이 일어날 계획입니다. 시작되었다. 아, 너무 달렸어. 너무 힘들어. 와, 뺏기 있음? <laughs> 아니, 막 엄청 해가 좋은 건 아닌데 일단 바닷가로 나왔고, 이게 여기 수영이 되는지 일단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된다고는 돼 있는데 물 색깔이 너무 처음 봐서. 물을 사이좋게 담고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 아, 아저씨! 저기 가서 놀아요! 아, 은미쌤 맨날 이기지도 못하고. 어, 너무 추워. 한바탕 했거든요? 아, 바다에서 오랜만에 노니까 너무 춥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헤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위바위보.
삼 등. 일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아, 내가? 아, 이, 어? 이제부터다, 이제부터다, 내가. 어?
나이스.
와, 와.
일단 뭐 걸지?
다음?
입수?
아, 입수?
아씨, 너무 추운데.
개꿀인데? 입수? 입수 뻥 좋지.
오케이, 입수.
입수 뻥 센데?
아, 이거 좀 센데?
머리까지 다 잠궈야 돼요.
아, 조졌다, 씨. 아, 너무 힘들어.
와, 나 입수했는데 라면 끓이고 <laughs> 샤워도 못하고. 아, 최악이다.
샤워도 맨꼴찌라고?
최악.
조심스럽게 해야겠다.
최악이다, 최악. 아, 이거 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거죠. 아!
나 흑기 샀을래.
영상각이다.
야, 일단 안, 안 해.
나 흑기 샀을래.
빨리 들어가.
안 손.
빨리 소원 맞아? 소원 들어줄 거야?
어, 너무 추워.
소원이야.
오케이, 와, 쌍남자 가자! 와, 와, 현동쌤. 어, 바로 그냥 노 바꾸네, 그냥. 아, 물놀이 깔쌈하게 하고. <laughs> 이제 본진으로 let's go. 음, 귀여워. 아니, 오늘 살짝 쌀쌀하거든요? 근데 해가 있는 데는 좀 따뜻하고, 오늘 대망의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제 본진에 가서 한번 샤워 싹 하고 대망의 이벤트를 진행해 볼 겁니다. 다 씻고 이제 라면 먹어야지. 물놀이의 대, 대, 아, 대장정의 끝은 라면.
대장정? 모였다가 헤어지는 거예요.
알았어요.
시작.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조졌어.
찢었다. 이거 라면이 다 했다 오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약간
아, 텐트 문 닫으라니까 안 닫았네?
와, 역시 물놀이의 끝은 라면이다. 괜찮으세요?
너무
와, 와, 국물 미쳤다.
또
와, 내 손에.
먹고 가요.
아니, 내 손에.
우와.
맛있어?
우와.
야, 얘가 지금 내 손에 있는 거 보고 먹는 거야! 이게 제 직장 상사이자 경력자의, 제가 오늘 여기서 머리 해주시기로 했거든요. 이게 오늘 큰 컨텐츠임. <laughs> 캠핑장에서 발레아쥬 하기. 아, 이거 샵에서 몰래 갖고 왔는데 누군가가 보고 또 고급 인력들이. 와, 진짜.
선생님 미안해. 저 반대로 봅시다.
여기 봐요?
음.
아, 고급 인력인데 캠핑장까지 와서 머리 해주시기 시작했다. 와, 오늘로써 생 노랑머리 탈출이다. 와, 이런 미용실이 없겠지? 이런 자연을 보면서 머리를 받을 수 있다면.
출장비 천불이요.
<clears throat> 쌤, 장갑 끼시지? 손 또 약 묻는디요?
손에 약이 어디가 어떻게 묻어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얼룩이 안 져.
오, 명언충. 나야 나.
머리 조지면 바로 컨텐츠 무효.
왜요? 조진 대로 올려야지. <laughs> 조졌어요. 발레아쥬 하고 올려야지.
와, 동공에 싹 들어감.
선생님 왜 자꾸 머리를 건드리세요?
쌤이 촥 하면서 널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냅두셔야죠 그냥.
어, 동공에 붙어있는데요?
아, 그 참으셔야죠.
아, 동공에 있는데요?
아, 저한테 말씀을 하시든지. 고객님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좀 믿어요.
근데 왜 그렇게 자꾸 그러시죠?
아니 여기 노...
아, 고객님?
<laughs> 웃긴 선생 아니에요?
조금만 있다가
머리 약 바르고 불 닦으러 오기. 스텝 투! 장갑을 끼기 시작한다. 아, 얘는 뭐예요?
비밀이니까요.
<laughs> 알 권리. 손님의 알 권리.
막걸리.
홀리 씨. 오, 화려한 손놀림. 어, 마지막. 선생님 어때요? 잘 나올 것 같나요?
음, 완벽하죠.
아, 자신감. 와, 지금 이런 날씨에 캠핑 와가지고 받고 싶은 머리도 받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게 행복이지. 이직 안 하려고.
캠핑장까지 와가지고 일 시키고.
<laughs> 호주에서 혹시 머리 받는데 이 문신 있는 쌤한테 받으시면 인사해주세요.
Hi.
샴푸 갑니다.
수건 들고 와야 돼?
네. 딱, 네, 닦고 올게요.
에멀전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가서 머리 감고. 아, 기대된다. 아, 캠핑장이어가지고 이거 샴푸하려면 샤워 다시 해야 됨. 가보자고! 근데 여기 다행히도 샤워 시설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조금 허름해 보이긴 해도 저거 탭 하면 뜨거운 물이 나온다요. 씻고 와볼게요. 어, 샤워 마쳤는데 저렇게 나무들을 보면서 샤워를 하니 참 아주 fresh하구만. 자, 씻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노랑머리에서 탈출했는데 아, 좀 기대가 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쌤, 감사합니다. 아, 손 다 망가져서 감사합니다. 오, 오랜만에 이렇게 어두운 색을. 이쁜데? 자, 이제 슬슬 불을 피기 시작했어요. 저쪽에는 김치찌개가 끓고 있고 이쪽에는 고기를 구우려고 숯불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 오늘 제대로다. 오늘 랜턴도 좋고 불도 좋고 고기도 좋고 사람들도 좋고 준비 완료고 아주 나이스. 아, 칼칼하니 너무 맛있네. 김치찌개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자, 오늘의 클라이맥스 등갈비. 와, 이번 등갈비 미쳤다.
나도 포섬이랑 정말 처음 들어봐.
너무 오랜만에 캠핑을 친구들과 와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진짜 이게 몇 년 만에 어두운 머리인지 모르겠네. 사실 이번에 미용일 시작하고 뭐 일은 재밌는데 사실 다른 많은 것들이 조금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함께 와준 저 쌤 덕분에 그래도 재밌게 잘 일한 것 같아요. 음. 뭐 영상을 보고 계실 윤동쌤, 은미쌤 고맙고 지금 코 골고 자고 있는데 <laughs> 즐거운 캠핑이셨길.
근데 오늘 역대급으로 맛있게 먹고 일단 여기 캠핑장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진짜 숲 뒤진다. 아, 근데 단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그 호주에는 포섬이라는 약간 설치류 동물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캠핑장은 좀 포섬이 좀 많이 와서 귀찮게 구네. 계속 쫓아내느라 바빴어요. 원래는 좀 이렇게 놀다가 들어가서 자려면은 그냥 좀 한쪽에다 잘만 모아놓고 들어가서 자는데 이 포섬은 쓰레기통을 막 뒤져가지고 막 음식을 다 막 헤집어 놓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 전에 좀 번거롭지만 쓰레기를 버리러 가야 돼요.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바다 들어가서 물놀이도 하고 물놀이 끝나고 라면도 먹고 이렇게 특별하게 캠핑장에서 머리도 받고 저녁도 맛있게 먹고 마지막 불멍까지 또 너무나 완벽한 캠핑이었습니다.
Spinach, scrambled egg.
아, 캠핑 마치고 빠질 수 없는 코너 로컬 카페에서 밥 먹고 갑니다. 와, 이런 병콜라 진짜 오랜만이거든. 와, 근데 좀 색깔이 맹맹해 보이는데? 와, 이쁘다.
이게 좀 맹맹해 보이네.
No sugar classic.
The veggie brekkie roll with scrambled egg.
예.
It's over this way.
Thank you. 한 끼 끝. 너무 맛있게 먹었어.
색깔 딱 보면 딱 들어오고 싶.
나 용궁비자 아까.
저 밥 먹고 이거 볕이 좋아가지고 그 밥 먹었는데 앞에 바다가 있어가지고 한번 살짝 더 걸어보려고요.
첫자리 하고.
와, 여기 모래가 완전히 흰색이네. 아, 뭐 집에 무사 귀가했고, 음, 일단 이번 캠핑엔 머리 해준 현동쌤 너무 감사하고, 어, 일단 jervis bay 너무 가보고 싶었던 데인데 가게 돼서 너무 좋았고, 아, 조금 더 날씨가 좋았을 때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또, 또 하나의 추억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네, 즐거웠던 것 같아요. 아, 아, 출근해야 돼.